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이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사랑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사랑아 갈매기야 이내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사랑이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사랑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사나아 갈매기야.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에 전했다오. 소식 좀 전에 チャネタオ